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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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저 백남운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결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인수 원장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손님 고양이입니다.
오늘은 고양이를 한번, 네.
아, 저희 병원에서 가장 두터운 팬층을 자랑하고 있는
와,
이름도 되게 예쁘던데요?
오빠입니다.
오빠.
<laughs> 오빠.
어.
예.
어, 오빠는 당연히 수컷인가요?
아, 오빠니 수컷이죠.
아, 그런가요?
아, 음, 수컷이죠.
네, 그렇습니다.
음,
어, 얘는 오빠, 터키쉬 앙고라 품종입니다. 그리고 나이는 지금 열 살? 열한 살 정도?
음,
예.
음,
사실 얘는 뭐 사연이 그렇게 많은 친구는 아니에요. 예. 병원에서 이렇게 좀 예쁘게 저희가 데리고 있으려고, 반 마스코트처럼 데리고 있으려고, 어, 아는 분에게 부탁해가지고 데리고 온, 어, 그런
음, 음, 음.
아,
친구고, 어, 좀 커고 나서 오긴 왔어요.
아기 때. 아, 한 육 개월.
음,
예, 예. 그러니까 뭐 마스코트로 데리고 오려고 해서 그런지 어쩐지 몰라도 그 역할을 톡톡히 잘 해주고 있죠. 예.
음,
음,
전혀 뭐 일단 가끔 저희 병원 식구들 취미가 오빠한테 뺨 맞는 거거든요.
냥냥펀치 날리나요?
진짜 화를 안 내요. 예,
젤리펀치.
음,
정말 화를 안 내는 친구고 정말 느긋하고
음,
음,
제가 아는 고양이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게으르고 <laughs> 예, 그루밍 정말 안 하는 친구예요.
음,
그러긴 하네요.
<laughs> 예, 그루밍 정말 안 하는 친구고, 어, 또 호불호는 그래도 갈려요.
음,
음,
그리고 이 친구는 좋아하는 간식이 딱 뚜렷하게 있는데 그 소리는 정말 뭐 저희, 예,
네. 그 간식을 뜯을 때.
음, 음,
간식을 들고 나오는 순간부터 귀가 쫑긋해지면서 음, 아주 그냥
음,
음.
굉장한 음, 야생성을 풍기는 <laughs> 그런
음,
<laughs>
친구입니다. 가끔 잃어버려요, 저희가.
눈이 커지고. 어, 어,
이 자식이 서랍 같은 데가 열려 있으면은 꼭 들어가서 자요.
어, 들어가죠. 맞아, 맞아.
어.
박스, 서랍.
음,
박스, 서랍. 예.
좋아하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퇴근할 즈음 돼서 이 녀석 어디 갔어?
정리할 때. 맞아. 없어, 없어.
오빠 어디 갔어? 하고 찾으면 없어요.
어.
음.
그럼 이제 오늘 열었던 캐비넷들을 다 생각을 하는 거야.
음,
<laughs> 오늘 어디를 열었더라?
음,
아마 거기, 거긴가 어딘가에 분명 들어가가지고 자기는 뭐 아무 일도 없었다는
음,
그냥
듯이
음.
편안하게 자고 있는.
편안하게
보통 울지 않나요? <laughs> 갇히면?
전혀 울지 않습니다. 예.
전혀 울지 않나요?
보통 화장실 간다고 열어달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음.
전혀.
아니면 박박박 긁기도
음,
예, 전혀 울지 않습니다.
하고.
예, 이 친구도 뭐 저희가 크게 걱정은 안 하는 게 많은 고양이들이 또 그렇기도 하고, 그 병원 문 밖에만 나가더라도
음, 굉장히 느긋하구나.
음,
발톱 세우고 긴장하는 친구예요.
긴장해가지고.
그래서 뭐 밖을 나간다거나 그런 것들은 전혀 걱정을 안 하는데 좀 저희가 짜증나죠.
음, 음,
음,
집에 가야 되는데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모르고, 다행스러운 거는 그 소리를 너무 잘 들어요.
음, 음, 음,
간식 소리를.
간식을 딱
예, 간식
음,
하면은, 음,
부스럭부스럭 하면은 그때부터
음,
음, 음.
야옹야옹 하면서 이 녀석이 내가 여기 있다는 걸 알리죠.
음, 음,
보통 이제 터키쉬 앙고라는 뭐 이렇게 약간 이 친구는 약간 그 장모형인데 단모도 있고 이제 장모도 있고 그런데 한때 음, 버릇이 됐어요.
멱살을 잡으세요. <laughs> 우리 오빠 왜 멱살을 잡으세요?
이 막 이렇게 그냥 한때 되게 많이 유행했었거든요.
<laughs>
터키쉬 앙고라들이.
그렇죠.
저희 집에도 있어 노묘가 하나 있는데 터키쉬 앙고라가.
엄청나게 많았죠.
페르시안과 터키시, 터키쉬 앙고라.
음,
아.
네네네.
엄청 많.
근데 이 친구는 되게 착하네요.
음,
보통 터앙들이 좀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려요.
싸납죠.
예, 되게 좀 예민하고,
어,
특히 작은 애들이 그렇지 않던가요?
네, 아, 터키쉬 앙고라 오면은 일단 긴장해요.
음, 맞아요. 네네네. 저희 집 애는 저한테도 잘 안 와요. 어, 숨어 있고, 음, 그다음에 이제 지금 눈 색깔이 이제 그 오드아이인 경우도 있고, 보통 이제
음, 음, 특징적인 게 odd eye가 뭐죠?
그 눈 색깔이 이제 양쪽이 다른 거죠. 어, 다른 건데, 음, 네, 같, 같습니다.
네, 지금 애기 같은 경우에는 푸른색인데, 음, 다른 경우에
뭐 보통 이제 노란색, 파란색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음, 그런 경우에 이제 그 귀가 잘 안 들리는, 네네네.
어, 네, 신체적인 어떤, 그렇죠. 보통 청력 그,
그 눈 한, 눈 쪽에 귀가 안 들리는, 음, 그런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뭐 딱히 뭐 특징적이긴 안, 특징적이진 않은데 이제 그 나이 먹었을 때 이제 그 심장병이라든지 위장관 질환 같은 걸 갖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저희 집에도 지금 그 아이비디로 잠정 진단했는데 자주 자주 토해요.
음, 음, 음. 아, 설사를 아,
아,
네, 토해서 췌장 아니 저기 뭐지 췌장염이래.
토하는군요. 아,
췌장염은 아니고 다 검사했는데 아니어서 그 일반 그 처방식으로 바꿔서 이제 구토를 좀 덜 해주게 만들어서 관리하고 있는 저희 집에도 열세 살이거든요.
음, 음, 음,
이 친구는 뭐 특별히 지금 건강이 안 좋거나 그런 건 없죠.
이 친구는 심장병 있습니다.
아, 심장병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심근비대증이 있고, 다만 관리를 너무 그 심근비대증에서 뭐 학술적인 이야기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애들 스트레스 안 받게 하는 거, 흥분 안 받게 하고 호흡수 빨라지게 안 만드는 거가
그렇죠. 스트레스 안 받는 거.
음, 맞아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가 아는 고양이 중에 손, 손에 꼽힐 정도로
음,
차분한 아이.
<clears throat> 차분하고 게으르고
<laughs> 장수의 모든 요인을
뭐, 어, 다
음,
갖췄군요.
갖췄죠. 예.
어,
네.
혼자서만 슬로우 시티에 사는 친구. 예.
음,
엄청 착한데요?
이 친구는 약 관리,
그러니까.
낯선데?
지금 뚜렷한 약 관리 없이, 예.
음,
진단을 지금 한 이 년 반 전쯤 확인을 했는데, 예.
음, 네.
음, 약, 특별히 약,
호흡수도 계속
예.
약 먹는 거 없이,
체크하시면서, 어, 알았습니다.
네.
네네네네.
어,
가끔 심장 초음파 보고 있고 하는데도 괜찮습니다, 상태.
음, 음,
상태가 좋네요. 이, 이 친구가 심장이 안 좋은 걸 어떻게 발견하셨죠?
사실은 심장이 안 좋은 친구들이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저희가 확 알아버리게 되는데, 예, 뭐
어, 그렇죠.
음, 음,
호흡수가 가빠진다든지, 어, 굉장히 좀 기대, 입을 벌리고 숨을 쉰다든지, 예, 그런 경우가 있을 때에 체크가 되기 마련이에요.
입을 벌리고 숨을, 숨을 쉰다든지. 그렇죠.
얘는 <laughs> 실습생들이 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청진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아, 이게 정신,
아,
아,
정상 심음입니다 하고 이렇게 오빠를 데리고 와서 고양이의 정상 심음입니다 라고 들려주고 있는데, 어?
음.
아니네?
<laughs>
<laughs> 어? 어,
우연한 계기로.
아,
어, 정상 심음이 아니네?
왜냐면 너무 평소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기
음,
그렇죠.
때문에,
너무나. 예.
네네네네네네.
어,
어, 정상 심음이 아니네?
음,
그래서 초음파를 보셨군요.
해가지고 초음파를 봤죠. 예.
아,
음,
그러니까 좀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인 게 고양이가 정상 심음이 아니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심장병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또
그렇죠.
음,
반대로 정상 심음이라고 해가지고 심장병이 없는 것도 아니고.
심장병이 없는 것도 아니고.
되게 애매해요. 음.
그래서
일단은 가장 좋은 그 검사 방법은 심장 초음파가 제일 정확하긴 한데, 일단은 이제 병원에 그 오셔가지고 정기적으로 이제 청진을 받아보시길 좀 권해드리고요.
그렇죠. 심장 초음파.
머머라 그래서 이제 심음이 비정상적인 경우에 어 그 심근비대증이나 이제 관련 심장병이 있을 확률이 좀 더 높아지거든요.
때문에
그렇죠. 응.
예, 그래서 물론 이제 뭐 긴장을 하거나 그래도 그런 소리가 들릴 수 있긴 하지만 그렇게 이제 그 검사 받으시고 또 혈액으로 또 검사를 받으시는 방법도 있어요.
네.
혈액 검사로 어 그런 방법도 있고, 그래서 어 그 이제 한 가지 또 좀 팁을 좀 드리자면, 아까 뭐 소- 호흡이 가빠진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이제 그, 그 일상생활에서 어떤 환경에 대한 변화나 스트레스 때문에 호흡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잠잘 때 호흡수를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예, 예민한 애들은 좀 쉽지 않은데 편안하게 이 녀석이 이제 완전히 잘 때, 그때 이제 호흡수를 보시는 게 중요한데 일 분에 삼십 회 정도, 이제 그 이상으로 이제 올라갔을 때는 좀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잘 때 편안하게 잘 때. 음. 음. 일 분에 삼십 번, 삼십 번, 삼십 번보다 늘어나면
네, 삼십 번. 네. 집에서 이제 한 번 딱 재보고 이제 그렇게 체크하시는 건 아니고 여러 번 재셔서 계속 이제 평균적으로 좀 올라가 있는 상황이면 꼭 병원에 데리고 오셔서 네, 체크를 꼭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체크를 받으시죠. 그리고 고양이가 사실은 입을 벌리고 숨을 쉬는 경우가 없잖아요.
별로 없죠.
거의 없는데 심장이 안 좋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운동을 하거나, 그러니까 막 뛰어놀다가도 갑자기 강아지처럼, 그죠?
네. 네. 음. 네. 음.
그렇게 하거나 또는 긴장되는 상황이 되면은 막 헉헉거리고 숨을 쉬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심장병을 좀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으시죠.
음. 음. 네, 그런 거 제외하고 이제 예, 보통 이제 캐초딩일 때 딱 그 어렸을 때 예, 데리고 와서 예, 막 우다다 심하게 하고 장난감으로 놀아주시고 막 이렇게 신나게 놀다 보면은 정말 강아지처럼 이 panting이라고 표현하는데 헉헉 혀 내밀고 이렇게 헉헉대는 거 보실 수 있는데 그거는 정상적인 반응인데요.
어. 음. 캣초딩. 캣초딩일 때 한참 뛰어놀 때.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조금만 움직여도 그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뭐 갑자기 느닷없이 그런 행동을 한다면 한번 체크 받아보시는 게 예, 좋아요.
음. 앉아 있다가. 어.
얘네들이 특별한 이유 없이 입 벌리고 숨 쉬는 거는 일단 좋은 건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렇죠.
예.
고양이가 입 벌리고 숨 쉬는 건 좋은 사인은 아니죠,
네.
음, 요즘 들어서 좀 그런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
사실.
약간 그 약간 다른 양상이긴 한데 감기가 좀 돌거든요, 요즘에.
아,
코 막히면은 살짝 입 벌리고 숨쉬는 애들도 있어요.
네, 맞아.
그렇죠, 그렇죠.
비염 때문에.
그리고 입 벌리고 숨 쉬는 건 아닌데, 이 좋은 거 이렇게 좋은 냄새 맡을 때, 약간 <laughs> 그
네.
아, 그 기분 좋을 때 하는 그런 약간 그 네네네네네.
애매한, 그렇죠. 그 애매한 표정 있잖아요. 그, <laughs> 그 약간 바보 같은 표정.
혀 약간 내밀고 <laughs> 엄청 그 웃겨요, 되게. 예, 바보 같을 때 눈 풀려가지고 약간.
어, 그거는 아니죠.
얘 그거 자주 해요.
음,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죠.
네, 그거랑 달라요.
어, 그거는,
얘 그거, 얘 그거 자주 해요.
음.
<laughs> 그거는,
이거 보세요.
가끔 제 신발 냄새 맡고 저희 집 고양이 가끔 그러는 게 있어요.
이걸 보세요. 이 세상 게으름.
음, 느긋하네요.
어,
이 위에 올려놨음에도 불구하고
음,
음, 마치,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어, 근데 말하는데 계속 털이 막 <laughs> 지금 코랑 지금 입에 털이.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예. 그래도 이쁜 고양이라서.
네.
음, 네.
우리 오빠.
뭐 이 친구는 특별히 그 같이 지내면서 아픈 적은 없었어요? 심장병 이외에는?
어, 사실 이거는 음, 방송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굉장히 욕을 먹을 내용이라 어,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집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말씀을 드려요.
고백인가요?
어떤 일이 있었길래?
그 고, 고해성사입니다.
<laughs> 고백.
아, 고해성사입니다.
네.
며칠 전에 이제 저희 직원 생일이어서
음,
음, 음,
케이크에 촛불 켜고, 어, 촛불 켜가지고 이제 깜짝 놀래켜 준다고 오세요라고 하고 있는 찰나에 이 녀석이 그냥 그 옆을 슥 지나갔어요.
음,
어, 그, 그렇다고 그 촛불 위에 꼬리가 이렇게 올라간 것도 아니고,
음. 촛불
음.
그냥 싹 이렇게 지나간 거예요.
어, 그 근처를 그냥 슥 지나가면서 꼬리 살랑했을 뿐인데, 야, 이게 마른 건초에 불 붙듯이 꼬리에 진짜 지옥에서 온 고양이처럼 이만한 불덩이가 붙어가지고,
음, 그렇죠.
어, 포켓몬스터 파이리 같다. <laughs> 어, 이제 웃, 웃긴 하는데 지금
어,
예, 정말 깜짝 놀랐어요.
되게 큰일 날 뻔했구나.
그러니까 지금 괜찮아요.
음, 지금은 괜찮네. 어,
그러니까 바로 껐죠.
바로 어떻게 끄셨나요? 어떻게 뭘로 끄셨나요?
음,
일단은 저희 바로 이제 수도가로 가려고 하고 있는 찰나면서 빨리 흔들어가지고,
음,
음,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예, 안고 얘는 몰라요.
음,
자기한테 불 붙었는지 뭔지 그냥 안겨서 굉장히
음, 무슨 상황인지.
그냥 계속 편안한, 평안한 상태였고,
음, 음,
평온하게 게을렀어요. 그때도 안겨가지고 그냥 이렇게 바보 표정하고 있고,
어, 음,
음,
저희는 이제 막 꼬리 흔들어가지고 불 끄고 있고, 다행히 뭐 불이 털 겉면만 이렇게 살짝 그을리고 나서 전혀 그렇진 않고요.
다행히 화상을 입거나 그러진 않았고, 다행이네요.
아, 했는데 저도 사실은 처음 겪는 일이었어요. 저도 처음 겪는 일인데 고양이들 털이라고 하는 게 밀도가 굉장히 빡빡한 데다가
음, 음,
건조하죠?
야, 건조하고 얇고 타기 정말 좋은 환경을 가진, 예,
또, 음, 음, 소재죠. 음,
음,
소재더라고요.
그렇죠.
예.
음,
음,
아, 불 위에 이렇게 간 것도 아니고 그 근처를 이렇게 슥 지나갔을 뿐인데 불이 엉겨붙어가지고 그렇게 타는 걸 보고, 아, 이게 집에서도 정말 이, 이분들은 조심해야 되겠구나.
음, 조심해야 된다.
예.
음,
향초 같은 거 태우시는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되겠네요.
특히나 이런, 예, 특히나 이런 장모 품종들, 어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음.
수의사인 저도 그렇게 깜짝 놀랐는데 집에서 그런 일 있으면, 예.
큰일 나죠. 음.
가끔 집에서 이제 가스레인지 켜놓으면은 호기심에 와서 이렇게 냄새
그죠. 예.
아,
맡다가 수염 타는
수염 타는 애들,
수염 타는
애들
예.
애들은 많이 있죠.
되게 많아, 많이 봤어요.
수염 타는 애들.
맞아요.
예.
병원에 오는 경우도 있고.
네네네네.
음,
불이 그렇게 잘 붙을 줄 몰랐어요.
음, 큰일 날 뻔했구나.
깜짝 놀랐습니다. 예.
큰일 날 뻔하셨네.
일단은 고양이들 그 구내 이제 치아 관련된 질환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살짝 좀 볼까요? 오, 착해라. 음, 송곳니가 좀 부러져 있긴 하고, 어, 어금니 쪽에 치석이 좀 있고요.
어이구야.
치주염도 약간 있네요.
음,
그렇습니다.
네.
마취가 무서워서 사실.
네, 아, 맞아요. 심장이 안 좋은
심장이 안 좋으니까,
<laughs>
친구죠.
심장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이제 치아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예, 뭐 심하진 않지만 지금 뭐 제가 봤을 땐 약을, 약을 필요할 정도는 아니지만,
예, 심하진 않아요.
요 정도 나이에 이 정도면은
예. 네, 이 정도면은 뭐, 뭐 쏘쏘.
그래도 나쁘진 않죠.
<laughs> 네네네. 고양이들도 이제 이가 안 좋으면 뭐 이제 구취도 좀 나고 치, 침을 좀 흘릴 수도 있고 평소와는 다르게 밥 먹는 게 이제 눈에 띄게 좀 시, 어, 사료의 양이 좀 줄어있지 않다든지
떨어져.
그 말씀 많이 하시죠.
몸무게가 예.
밥 먹다가 밥 톡톡 떨어뜨린다.
흘린다고.
흘린다.
어.
예, 예.
흘린다.
통증 때문에 그러거든요, 애들이.
그리고 밥을 먹으면서 소리를 지른다.
야,
네, 네. 갑자기 소리 지르고.
하고.
음. 그런 경우에 이제 꼭 체크를 받으시는 게 좋고 적당한 이제 치료를 해주시면, 물론 이제 발치가 필요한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발치하고 나면 아 뭐 그 강아지에서도 아까 비슷한 말씀을 드렸었는데 뽑고 나면 애들이 되게 집에 가서 잘 먹어요.
음. 그렇죠.
예, 보호자님들도 되게 좋아하시고 애들이 행복해하는 게 보여요.
편안하지. 네. 음.
살도 다시 찌고 그런 거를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입을 잘 안 보여주는 아이들도 많아서요.
음. 음.
어, 물론 이제 병원 와서도 잘 안 보여주는 아이가 많긴 한데 어찌됐건 병원에서는 이제 체크를 한번 해볼, 해드릴 수 있으니까 꼭 그런 증상을 보인다면은 어, 병원에 오셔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 그렇지 않더라도 내재되어 있는 어떤 이제 그 치주 질환이라든지 치아 이제 고양이들은 치아 흡수성 병변 같은 게 생길 수 있거든요.
보디가님.
음.
그래서 그 정기적으로 오셔서 선생님하고 좀 상담하시면서 좀 체크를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정기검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이렇게 노묘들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에 한 번 정도가 추천되고요.
야, 왜 날 물어?
적어도 늦어도 어른 그
간식 달라는 거 아닌가요?
누가 지금 꼬리 만졌죠?
노령묘가 아닌 어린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laughs> 일 년에 한 번 정도 좀 받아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물론 이제 심장사상충이라든지 다른 관리를 받으실 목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가셔서 같이 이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노묘의 기준?
보통 여덟?
눈 봐봐야 돼.
보통 일곱, 여덟 살? 음. 보통 일곱, 여덟 살.
음.
그, 그 이야기도 좀.
<laughs> 신났어.
간식 먹으러 갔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고양이가 됐지.
어? 도망간다.
어, 이거 맛있는 건데?
아니, 어디 돌아갖고 올라고 할 걸걸요? 일로 와, 빨리.
잠깐 아이한테 쉬는 시간을 줘야 되겠어요. 어, 애기가 스트레스를 좀 받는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일로 와.
오빠?
눈, 눈빛이 달라졌다.
눈이 동그래졌잖아.
오빠?
먹을 때 소리 내는 고양이 보셨습니까?
네.
아, <laughs> 그거, 그 소리는 아니고 보통 냥냥냥냥냥냥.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없어. 이거 튀김 배가.
고양이 난청이 노란색인지 파란색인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진짜.
자, 보십시오.
헷갈리더라고요.
어이구야, 어이구.
아주 좋아.
야, 엄청 저돌적으로 먹는구나.
여기 있잖아요. 여기.
오, 잘 먹네.
진짜 좋아하네.
이거 참, 이거 제일 좋아.
가다랑어?
이 정도 식욕이면 훌륭하지.
아, 이거, 아,
이거 어포 어포.
저도 좋아합니다.
<laughs> 안주로 즐겨 드시나요?
음, 이거 맛있어요.
근데 단가가 너무 비싸요.
간식으로.
음, 이거 비싸.
제가 제 술안주로 먹기는.
그렇지.
야, 이쪽으로 얼굴하고 좀 먹어봐라, 자식아.
아니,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충분히. <laughs> 카메라를 별로 안 좋아하는.
지, 지 자리가 있어, 지 자리가.
아이고, 잘 먹네.
강아지 고양이 간, 간식 먹이니까 간식 이야기 좀 해봐.
너 막 <laughs>
관심이 어떤 거?
간식.
고양이 간식을 얼- 뭐 간, 고양이 간식에 대한 이야기.
저희는 먹는 거 추천 절대 안 하는데 고양이는.
그러니까.
네.
음.
아이 그만 돼지야.
네. 저녁 안 먹었나요?
먹었습니다.
이게 너무 식탐.
이거, 이거 눈 보세요, 눈. <laughs>
오메.
냥냥 펀치. 내놔라.
오메, 오메.
그만 이것만 먹어.
거의 마약과 같은
요런 요런 맛에 고양이 키우긴 하는데 진짜.
아, 이 친구는 캣닙 전혀 듣질 않습니다.
음.
마약 간식이군요. 마약 간식.
오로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양이들 입맛이 상당히 주관적이에요, 보면.
맞아요.
네.
아까 근데 백 원장님 캣닙 말씀하셨는데 캣닙이 그 고양이들 다 반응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보통 이제 육 개월 미만의 고양이들에서는 반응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좋아하는 애도 있고.
육 개월 이상 고양이에서도 반응이 있는 애들 반반이거든요. 다 있진 않아요.
음.
캣닙을 좋아하는 애들이.
간혹 오해하시는 분들 있죠.
음.
깻잎.
아, 깻잎!
캣닙, 캣닙을.
어, 저 인터넷에서 글 본 적 있어요. 고양이가 캣닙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슈퍼에서 깻잎 사다가 잘라서 줬는데 소스라치게.
깻잎 사왔다고.
<clears throat> 이거 제가 궁금해서 질문 드리는 건데, 고양이가 오이를 진짜 싫어하나요?
자, 잠깐만 그.
사실 그 성분상의 문제가 있거나 하진 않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고양이가 오이를 정말 싫어하나요?
아, 그거, 어, 그
무서워하고?
어, 근데 그건 이제 형태만 보고 애들이 그러잖아요.
유튜브에 많이 있죠, 그거. 그렇죠. 형태나 모양이 약간 익숙하지 않으면은
음.
그러니까요.
굉장히 깜짝 놀란다 그러더라고요.
애들이 예, 놀라긴 하는데 저도 근데 오이를 줘보진 않아서
음.
그렇죠.
집에 가서 한번.
그렇게 괴기스러운 모양도 아닌데.
그렇죠.
네. 필요 이상으로 너무 애들이 놀래다 보니까.
어, 화들짝 놀라는 그런 유튜브 동영상 봤을 때 생각나니까 되게 웃긴데
네.
뭐 실험을 한번 해보시는 게.
저도 집에 와서 한번 해볼까. 음.
언젠가는 한번 이 친구를 통해서 실험을 해볼 예정입니다.
아, 저도 저기 뭐지? 예전에 티비에서 고양이들은 썩은 생선을 안 먹는다고.
네. 그래서
어, 상한
썩은 생선?
썩은 생선을 주셨습니까?
생선을 안 먹는다고. 아니요.
<laughs> 네.
홍어 있죠, 홍어.
홍어.
홍어를 홍어를 저희 집 고양이한테 줬는데 잘 먹은 애가 하나 있어요.
아,
음.
거기서 그때 티비에서 홍어를 줬는데 고양이들 안 먹는다라는 식으로 이제 나왔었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는 홍어를 먹는 고양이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홍어, 아, 홍어랜다.
예.
고양이 입맛은 상당히 주관적이에요, 사실은.
예, 근데 되게 좀 그 냄새가 좀 역하긴 하잖아요, 그게.
그렇죠.
예, 그- 그런 것도 좀 신기하더라고요.
네, 보호자님들 오셔가지고 얘네 뭐 잘 먹어요?
음, 음,
제가 뭐 사면 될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항상 제가 답변을 안 해드려요. 그건 모릅니다, 제가.
음,
모르죠.
어.
맞아요.
다 골고루 먹여봐야 알 수 있지.
음, 음, 음,
입원하는 애들도 최소 오 첩 정도의 아, 아, 뷔페를 만들어서 네가 골라 먹어봐라.
맞아요. 뷔페를 만들어 놓죠. 식욕 없는 친구들. 음. 정말 잘 먹는다고 이름난 사료나 간식들도 개가 싫으면 안 먹어요.
안 먹는 애들. 안 먹, 맞아요.
호불호가 너무 정확한 애들이라서 그건 이제 어떻게 딱, 아, 이게 최고입니다라고 말씀드릴
음.
뭐가 좋습니다라고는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수 없어요. 예, 되게 힘들어요, 고양이들은. 저도 자신 없어요, 그거. <laughs>
통상적으로 잘 먹는 게 있긴 있지만 거의.
네네네네. 근데 그것도 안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좀 조심스러워요.
그렇죠.
뭐 할 거 많이 남았는데.
인사하지 마요. 그냥 얘 이러고 있는 거 사진 찍어가지고 마무리로.